셀루메드요? 이것도 단타 또 쫓아 들어갔구만. 육천삼백 원 여기 오늘. 자, 이거 다시 모아야 돼. 자, 손절가 잡고 써. 자, 칠천삼백 원. 칠천삼백 원이요. 목표가는 내일, 내일 매도. 자, 손절가 칠천삼백 원 깨지면 나와버려. 알았죠? 안 깨지면은 내일까지 들고 가고. 얘가 육천 원에서 한번 만 이천 원 갔다 왔죠? 상폐당할 뻔했던 종목 아니요? 프리미엄 육백삼십사 퍼센트, 어, 이천삼백억짜리 적자 계속 나다가 어, 작년에 흑자 돌아섰어. 그죠? 살짝 흑자 돌아서고 재무가 그냥 나쁘지도 않고 좋, 조금 나쁜 편에 들어가지. 어? 회사에 돈이 한 이백억 있어. 이백억. 시총은 이천억짜리인데, 시총은 이천삼백억짜리인데, 그러니까 더 떨어질 수 있는 가능성이 꽤 있죠. 단타로 하고 이런 건 바닥이라고 생각해도 이런 건 하지 말어. 알았지? 이런 애들은 대부분 나중에 상폐돼. 대부분 상폐된다. 의료장비 회사니요. 올해 실적, 작년부터 실적이 좀 좋아지기 시작했네. 일단 유보율이 높아야 되는데 유보율이 너무 없어. 해마다 조심하고 싸워야 돼. 이건 중장기로 싸울 종목이 아니야. 먹고 도망가고 먹고 도망가고 해야 되는 종목이야. 투자가 아니고 이건 투기 종목이요. 아셨죠? 바이오는 다 투기라고 생각하면 돼. 항상 상폐 위험이 항상 안고서 간다는 거. 바이오는. 비아트론 아직 안 샀어요? 아, 근데 종목 주는데 뭐하러 비아트론을 자꾸 물어봐. 본인이 알아서 사요. 사고 싶으면. 주식 매집하고 있는 순간이요. 작년보다 올해 좀 떨어졌어, 매출이. 자산 대비 십오 퍼센트 저평가. 매집 구간이니까 알아서 타이밍 잡고 사요. 이 안이 매집 구간이라 생각해. 여기서부터 매집하고 있는 거예요. 만 삼천 원까지. 본인이 적당하다고 할 때 사. 왜냐면은 무방이잖아. 무료로 종목 내가 추천해서 무료로 주잖아요. 근데 내가 살 곳까지 와서 물어봐서 나 이거 사도 돼요? 그러면 내가 뭔 의미가 있어, 딴 사람들한테. 그렇잖아. 그리고 돈 내고 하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그 사람들 돈 내고 정보 받아가는데 나한테 무료로 정보 주세요 그러면 누가 줘? 내가 알아서 줄 때 그냥 방송에서 일주일에 두 번 주잖아요. 금요일하고, 아, 목요일하고 토요일날, 목요일하고 금요일날 종목 매일 하나씩 나가잖아. 아침에. 그 종목 사면 되지.